안녕하세요, 박훈입니다. 지금 뭐 하냐면요, 한참 날리다가 생각해보니까 이 영상도 찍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영상 한번 찍습니다. 사무실 겸 숙소를 만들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용달차 불러가지고 이렇게 해서 지금 어, 저기 있는 집을 하나 꾸미고 있는데요. 아, 진작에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지, 어, 생각을 못했어요. 이렇게 해야 되나? 어. 계단으로 아, 갖고 올, 그냥 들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도 이 집도 친구가 흔쾌히 내가 뭘 한다니까요. 흔쾌히 흔쾌히 도와주셨어요. 도와, 도와, 어, 도와줬어요. 흔쾌히 집 하나 주더라고요. 집 내부가 이래요. 집 내부가 방 두 개에 거실 하나 그냥 옮긴 거고요. 이렇게 작은 방, 큰 방. 어, 인테리어도 다 새로 했어요. 친구가 그냥 두말 없이 그냥 빌려주더라고요. 오늘 열심히 한번 해봐라. 친구 하나는 잘 둔 것 같아요. 안 빌려줬으면 뭐 못 둔 건데 빌려주기가 잘 둔 거지. 여기는 화장실. 어. 청소도 제가 다 해야죠. 제가 다 해가지고 사람 맞을 준비를 해야죠. 하여튼 이렇게 주위 사람들이 도와줄 때 열심히 해서 꼭 제가 한번 좋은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뭐 이렇게 다들 이렇게 살잖아요. 네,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살라고 하니까 주위에서 막 도와주네요. 이제 또 이제 또 다른 거 옮겨야 돼요. 아, 계속 이어서 찍을게요. 아, 지금 계속 날리다가요. 네, 지금 다 날렸, 지금 날려다가 다 날린 건 아니고요. 또 생각나니까 지금 찍어둘 걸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지고 지금 이렇게 해서 좀 방 세팅하고 이렇게 잘 나온지 안 나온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해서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 여기는 이제 웹툰 뭐 이런 데 제 사무실로 쓰려고 그래요. 웹툰하고 이모티콘 뭐 이런 쪽으로 제작할, 제작하는 사람들, 예, 하여튼 그런 분들이 있으면은 어, 저한테 연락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지금 뭐 재능 기부 좀 해주시면 감사하죠. 하지만 어, 이제 나중을 바라보신다면은 제가 거기에 대한 걸 분명히 같이 한 배 타고 갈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분들이 좀 와서 이, 여기 공간을 사용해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아, 진작에 또, 또 같이 찍어야 되는데 한참 하다가, 아, 지금도 숨찬가 봐요.
한참 하다가 갑자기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여튼 여기 있는 거 정리를 마저 다 하고, 어, 다 하고 또 영상을 계속 찍을게요. 어, 뭐 일단 저 혼자 이거 다 정리하고 있습니다. 저 혼자 다, 어, 며칠 전에, 전에 얼마 전에는 형님이 오셔가지고, 저희 친형이에요. 친형이 오셔가지고 뭐 날라주시고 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저 혼자 정리 다 하고 나서 여기 이제 여기서 생활하실 분을 이제, 이제 기다리고 있는 중이죠. 이제, 이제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손잡고 같이 갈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저랑 같이 한번, 제가 일단 뼈대는 다 만들어 놨잖아요. 한문책부터 해가지고 자동차 정비, 어, 폰트는, 폰트도 마찬가지고, 예. 그리고 뭐 등등 하여튼 그죠. 이모티콘이랑, 어, 뭐 이모티콘, 애니메이션, 뭐 웹툰 뭐 이런 것들 같이 하실 분들이, 어, 저한테 그런 분이 있으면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대충 세팅을 좀 했습니다. 주방도 이렇게 정리 좀 하고, 음, 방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보이는구나. 이렇게 대충 정리를 좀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다 보이려나? 햇빛도 잘 들어와요. 햇빛도 잘 들어오니까 하여튼 어떤 뭐 거미가 있으면 돈 번다는데 거미도 한 마리 있네요. 생각이 있으신 분은 저 그 연락 보고 한번 미팅 한 다음에 저랑 같이 이렇게 한 배 타고 가셨으면 합니다. 아, 제가 그 시간이 없어서 그런 걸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조금이라도 같이 할 수 있는 분을 제가 찾고 있어요. 저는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전 제 길을 가요. 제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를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은 이제 우리 편집자, 음, 그분이 동생 강룡이라는 친구가 옆에서 이렇게 보필을 해주고 있어요. 참 고맙죠. 그래서 하여튼 저는 계속 갑니다. 계속 가고 시간이 걸려도 갑니다. 음, 쉽게 포기하면 재미없잖아요. 인생은 때로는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된다고 배웠어요. 하지만 지금은 포기할 때가 아니라 전진할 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저는 계속 갑니다. 계속 가고 이렇게 도와주니까 참 감사하죠. 이 친구 없었으면 저 진짜 막 여기까지 또 못했을 거예요. 많은 시간이 좀 걸렸겠죠. 음, 좋은 영상으로 좀 만들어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어, 뭐, 많이 못 보여드렸을 거예요. 편집자분 우리 친구가 없었으면. 근데 이 친구가 이렇게 재능기부하면서 도와주니까, 어, 저는 이제 고맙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더 좋은 질 좋은, 어, 영상을 더 올려 보여드릴 수 있고요. 어, 그리고 뭐 이 친구는, 음, 저랑 아마 뭐 같이 끝까지 갈 것 같아요. 가면은 제가 분명한 것은 이, 이 고마움을 제가 절대 잊으면 안 되죠.
하여튼 여러분들도 어, 어떤 좋은 길이 있으면, 좋은 일이 있으면요, 누굴 도와줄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숨도 쉬지 말고 도와주세요. 그게 인생을 살아가는데 가장 훗날 후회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뭐 우리 친구가 이렇게 숨도 안 쉬고 도와주더라고요. 하나님께서 한번 살아보라고. 다른 뜻 없어요. 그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성공하면 그, 그거 알아서 줘라 하더라고요. 알았어 친구야. 그래서 그랬죠. 근데 또 이 친구 말고, 이 친구가 중학이에요. 어, 신중학. 음, 이쪽 부동산 이제 빌라, 이쪽 빌라에 구빌라 업계에서는 좀 이렇게 이름 좀 인지도가 있는 친구입니다. 음, 어, 자, 자기 자리 잡고 이제 우여곡절도 많은 친구죠. 나중에 이 친구도 한번 제가 한번 어, 보여드릴게요. 우여곡절도 참 많아요. 많은데 어, 우스갯소리로 제가 갔다 오기만 하면 하도 다른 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하여튼 이 길에서 이제 어느 정도 인지도가 딱 생겨서 어, 이름 되면은 유로, 유로 부동산 그러면 음, 아, 인천에서는 좀 아는 것 같더라고요. 음, 잘, 잘 됐으니까 좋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 친구가 또 이렇게 도와, 도와주는 거고요. 감사한 일이죠, 뭐. 그러니까 제 주위에는 제가 그쪽 길에 있을 때도 어, 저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이 길을 또 가, 가는, 가는데도 저를 이렇게 도와주는 분들이 생기더라고요. 음, 그 아시는, 제가 이제 마약적으로 아시는 그 형님께서도 저를 이렇게 이뻐하시고 도와주시려고 하고, 그 또 다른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친구들도 몇 명 있는데 어떻게 해서라도 도와주려고 그러고, 뭐 형 동생, 동생도 어떤 이제 우리 동생은 또 이렇게 물질적으로 좀 도와주려고 하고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참 제가 복이 많은 거죠, 어떻게 보면요. 감사하고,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정말, 어? 난 지질이도 복도 없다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니까 또 이런 큰 복을 또 가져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같은 지금 욕심은 그래요. 음, 저와 같이 여기서 어, 폰트 이런 거를 좀 제작했으면 좋겠죠. 저는 나중에는 그림 그리고 살 거예요. 그림 쪽으로 갈 겁니다. 어, 제가 가장 잘하는 게 또 그거니까. 물론 뭐 대, 대 그런 화가들 뭐 이런 그림 그리는 신한테는 세 발이 피지만 내 자신에서 내가 제일 잘하는 게 아마 보니까 그거더라고요. 그림 그리는 거. 그거, 그거 할 때가 제일 행복해요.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시면은 제가 그 길로 계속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빨리, 더 빨리. 근데 지금은 당장은 못 가고요. 왜냐면, 어, 일을 해서 가정을 부양을 했다니까요. 목구멍이 포도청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알고 보니까 제 아내가, 아, 제 없는 동안 어떻게 살았겠습니까? 이렇게 메꾸고 저렇게 메꾸고 카드로 저렇게, 무슨 일인지 아시죠? 이 카드 메꾸고 저렇게 카드 메꾸고 빚만 수두룩 하더라고요. 하여튼 뭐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제가 하나하나 정리해서 갚아나가야 되고, 어, 그러니까 씨 앞장이 <laughs> 제가 도라지 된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근데 우리 와이프 잘 몰라요, 아직도. 우리 와이프는 영상을 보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이런 영상을.
음, 하여튼 그래서 도와줄 때 요번 기회에 이제 제 인생이 어떻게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 일어서려고요. 어, 일어선다는 게 나쁘게 일어선다는 게 아니라 정말 제가 열심히 일해서 제가 일한 만큼 돈을 받고 싶어요. 아, 그리고 하여튼 뭐 재능 기부도 하면서 이왕이면 저를 도와주는 친구가 어, 저는 이런 친구면 좋겠어요. 어떤 자리를 다 잡고 이렇게 그림 그리는 친구 중에 그림을 그리던 뭐 이렇게 애니메이션 이쪽으로 다 모든 리모코틴, 이모티콘도 마찬가지고 자리를 잡은 친구가 저를 도와주는 것보다 좀 저와 같이 힘들게 살면서 같이 힘을 합치면은 어떤 작품이 나오겠다, 이런 친구들이 어, 같이 저랑 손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너무 그러니까 같이 배고프고 같이 시작하니까 그러면 이제 더 끈끈해지잖아요. 끈끈해지고 우리가 나중에 훗날 어떤 걸 이뤘을 때 그 기분 말로 표현할 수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조금 연락이 와가지고 같이 한번 여기서 비록 응? 간간히 와서 이렇게 해서 같이 그림 그리고 같이 이제 어떤 아이템 짜고 뭐 이렇게 하면 영, 영상도 여기서 찍고 하면은 뭐 크게 뭐 침대도 제가 지금 다 이거 뭐야 음, 세탁해오고 다 좀 한 거예요, 제가 다. 그리고 가구 같은 것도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 형님이 와가지고 어, 얼마 전에 다, 다 같이 날라주고요. 다 그런 거예요. 여기서 경치는 좋네요. 여기 있으니까. 하여튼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한번 두서없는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결론이 뭐라고요? 이 방을, 이 빌라를 저와 같이 쓰실 분. 뭐로? 이모티콘, 애니메이션, 어, 웹툰 이런 거를 제작하실 분을 제가 저와 같이 갈 분을 찾고 있다는 겁니다. 아셨죠? 그런 분들이 있으면 연락 주세요. 연락 주시면은 한번 해보자고요. 분명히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미 남들 다 아는데 우리가 못해요. 우리는 어, 어떻게 보면 맨땅에 헤딩이고 어, 아무것도 없다고 볼 수 있지만 또 아무것도 없다고도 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시간이 좀 더디 걸려도 분명한, 분명한 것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연락 주십시오. 네, 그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우세요.